홈에서 하는 인천전 우리 총력을 다해서 승점을 쌓기 위해서 최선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뭐 전북전이나 뭐 <clears throat> 앞서 했던 뭐 포항, 서울, 강원전 뭐 이렇게 다를 것 없이 똑같은 마음으로 똑같은 준비를 잘해서 앞으로 남은 경기 다 이길 수 있도록 최선의 준비를 잘 하고 있습니다.
지난 경기에 대해서는 일단 우리가 발전시켜야 될 부분들에 대해서 이야기하고요. 그다음에 패배에 대해서는 빨리 잊자고 했습니다. 또 우리가 또 다음 경기도 준비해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초반이고 해서 다 리그가 끝난 것도 아니고 또 우리가 계속적으로 우리가 좋은 결과를 가지고 가든지 좋은 경기를 한다 이러면 또 우리가 또 기회가 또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초반이고 하니까 선수들이 이제 빨리 잊고 또 우리가 계속적으로 잘해왔던 부분들을 계속 해 나가자고 했습니다.
뭐 일단 감독님이 이제 첫 패 했기 때문에 잘 잊고 다시 잊고 다시 앞으로를 향해서 다시 잘 달리자고 하셨고요. 선수들도 물론 경기를 지고 집에 돌아가서 잠도 잘 못 자고 뭐 스트레스도 받고 했겠지만 이제 1패를 했고 앞으로 지금은 리그를 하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남은 경기에 모두 승리하기 위해서 남은 경기에 다시 준비하고 이기기 위해서 다시 준비하기로 다 생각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정신적인 부분은 일단 인천도 1승을 위해서 좀 마지노선을 두고 이제 우리 경기 총력을 다할 거라 예상하고 있습니다. 다른 기술적인 거, 전술적인 것보다도 일단 정신적인 부분이 상당히 강하게 올 팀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고, 우리 또한 전북전 진 이후에 또 우리가 또 분위기 전환이라든지 또 우리의 길을 가기 위해서는 또 넘어야 할 또 산이기 때문에 일단 인천전에 대해 총력을 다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정신적인 부분에 있어서 많은 부딪힘과 <laughs> 많은 또 상황이 생길 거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거는 우리 스스로가 이겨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고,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목표를 가기 위해서는 틀림없이 우리가 넘어야 되는 경기이기 때문에 서로 잘 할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고, 일단 전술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상대가 3백을 쓰다가 지금 4백으로 전환이 되어 있는 상황인데, 일단 경기장에 나가서 상황을 보고 이제 우리가 경기 운영을 하겠지만, 우리는 3백과 4백에 대해서 우리는 계속적으로 훈련을 해왔고 그게 맞춤식으로 우리 선수들이 잘 해오고 있기 때문에 우리 경기를 하면서 우리 스스로들이 잘 풀어나갈 거라 저는 생각하고 있고, 홈에서 하는 것만큼 승점도 중요하고 또 우리 공격적인 지금 득점에 있어서도 좋았던 장면들을 계속적으로 만들기 위해서 노력해야 된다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일단 실점을 해서 패배를 했기 때문에 수비나 골키퍼 현우 형도 다 스트레스를 좀 받았고 앞으로는 다시 실점을 하지 않기 위해서 최선의 방어를 할 수 있도록 잘 준비하기로, 또 너무 실망하지 말고 이제 또 남은 경기에 집중해야 하니까 앞으로를 잘 준비하자고 서로 이야기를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전북이나 강원, 서울, 포항 앞선 경기들 준비했던 것처럼 저희가 해야 할 것을 잘 준비를 하면은 충분히 좋은 수비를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분석 영상이나 상대편 공격수의 특징이나 장점들을 보면서 생각을 많이 하고 준비는 하고 있습니다.
네, 홍주호 선수는 저랑 좀 일찍 만났었죠. 저 코치하고 유스 출신이 있을 때 만났으니까 한참 됐는데, 그때 이후에 이제 정말 애기처럼 있던 선수가 지금은 이제 어젓한 어른이 돼서 나타난 것처럼 일단 만나서 반갑고, 또 팀에서 저는 감독으로 또 있기 때문에 홍주호 선수가 들어와서 팀 선수들이랑 일단은 잘 융화될 수 있게끔 해야 된다 저는 이야기해 줬습니다. 다른 것보다 이 팀의 선수들이 이제 선후배 관계들도 다 아는 사람들도 있기 때문에 적응하는 데는 문제가 없겠지만, 그래도 팀을 위해서 좀 희생할 수 있는 부분이 있다 이러면 같이 갈 수 있게끔 분위기에 빨리 빨리 적응할 수 있어야 된다고 저는 이야기해줬고, 알아서 잘 하는 선수기 때문에 분위기를 좀 많이 띄워줄 거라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 홍주호 선수가 옴으로써 박주호 선수라든지 데이비슨 선수라든지 또 지금 설영우 선수도 같이 경쟁을 하는데, 틀림없이 그 선수들의 장점들 다 있습니다. 그리고 홍주호 선수도 일단 장점들이 있기 때문에 누구 경쟁보다는 일단 이 팀이 우리가 목표로 하는 우승에 대해서 잘 가기 위해서 도움을 주기 위해서 왔기 때문에 그 선수들에 대한 특징을 살릴 수 있는 경기를 할 때 선수를 투입을 할 거고요. 또 상대에 따라서 우리가 필요한 장점들이 있을 때는 선수들이 이제 경기 나갈 수 있게끔 해야 된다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서로가 서로의 경쟁을 하지만 팀을 위해서 다 준비를 하고 있는 선수들이기 때문에 잘 활용을 할 수 있게끔 하겠습니다. 부상 부위 같은 경우는 거의 이제 치료가 완쾌됐다고 하는데, 일단 체력적인 부분이라든지 또 팀에 와서 전술적인 부분에 서로가 호흡을 맞춰야 되는 시간이 좀 필요한 것 같고, 100%는 아니지만 그래도 한 7, 80%는 지금 현재 상태가 좋은 것 같아요. 일단 내려와서 일단 무엇보다 이 팀에 이제 게임을 하면서 우리 선수들끼리 호흡을 맞춰야 되는 시간이 좀 필요한 것 같습니다.
이게 뭐 공격수들은 뭐 골을 넣었던 팀이랑 경기를 할 때는 항상 다른 것보다도 자신감이 뭐 아무래도 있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런 자신감이 이제 골로 연결되는 거고, 그런 골로 연결됐을 때 우리 팀이 가질 수 있는 또 시너지 효과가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잘 살려야 된다 저는 생각하고 있고, 뭐 상대 뭐 전북전에서의 뭐 조금 부진은 뭐 또 다음 경기를 위해서 또 좀 나올 수 있는 상황들이기 때문에 그거보다도 지금은 우리 주니어 선수가 일단 득점을 통해서 우리 팀이 계속적으로 전진할 수 있는 그런 경기를 했으면 하는 바람을 가지고 있습니다.
설영우 선수가 전북전 때 그 한교원 선수를 상대로 잘 할 줄 알았는데 좀 쫄은 모습을 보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설영우 선수한테 굉장히 충분히 너가 잘 막을 수 있고 혹시 뚫리더라도 우리가 다 막아줄 수 있기 때문에 마음 편안하게 하라고 자신감을 많이 실어줬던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에 실점을 할 때 좀 아니, 자기가 쥐가 나든 힘들든 누구나 다 똑같은 입장인데 그런 상황에 더 집중을 하고 끝까지 하는 모습을 보여야 더 올라설 수 있다고 그런 이야기를 많이 해줬던 것 같고, 자기도 돌파 당한 것에 대해서 굉장히 실망을 많이 했기 때문에 질책보다는 좀 자신감을 심어주는 그런 이야기를 했던 것 같아요. 물론 패배를 했기 때문에 모두가 스트레스도 받고 굉장히 좀 안 좋은 기억으로 남을 수 있겠지만 전북전을 통해서 우리가 더 많이 부족하다는 것을 느꼈고 우리가 어떻게 해야 이길 수 있고 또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되는지 다시 한번 느낄 수 있었던 계기였던 것 같고요. 설영우 선수나 저나 또 젊은 선수들 또 그리고 기존에 있던 선수들 모두가 우리가 아직 많이 부족하다는 생각을 많이 했고 또 어떻게 보면 또 우리가 충분히 할 수 있다 생각도 많이 하고 또 더 우리가 뭉칠 수 있었던 계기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했던 것 같고 또 아직까지도 모든 선수들이 그 패배에 대한 전북한테 졌다는 그 분함을 아직도 갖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앞으로 남은 리그 경기를 일정을 소화하면서 그래도 좋게 생각하면은 좋은 약이 됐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팀에서 잘 해주고 있습니다. 뭐 지금 포인트가 중요한 게 아니라 팀이 얼마나 적응이 되느냐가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있고, 정우성 선수 같은 경우는 지금 팀에 들어와서 굉장히 뭐 축구적인 면에서 굉장히 아주 적극적인 모습을 많이 보여주고 있고, 또 팀과 선수들과의 융화를 좀 잘 이루려고 노력하고 있고, 조금 망가지더라도 팀의 활력소가 되려고 지금 많이 노력하고 있어서 굉장히 긍정적인 친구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친구가 포인트보다는 일단 그 선수가 들어가서 자기 역할에 대해서 충실한다 이러면 포인트는 자연스럽게 따라올 거라 생각하고 있고, 그 선수들이 좀 희생을 통해서 팀이 좋아진다 이러면 굉장히 기뻐할 친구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김희승 선수는 다른 것보다도 일단 계속적으로 발전하고 있는 선수라고 저는 항상 칭하고 싶고, 뭐든지 지금 스피드뿐만 아니라 또 다른 기술적인 부분에 있어서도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하고 있고, 경기장에서 일어날 수 있는 상황에 있어서 굉장히 많이 훈련을 통해서 지금 하고 있는데, 사실 전북전 같은 경우는 조금 왼발 연습을 좀 많이 했는데 왼발을 안 차고 오른발을 차는 바람에 사실 실망스러운 부분도 좀 있었습니다. 좀 아쉬웠던 장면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생각할 때는 김민성 선수가 그때 왼발 연습을 좀 많이 해서 그 순간에는 왼발로 또 할 줄 알았는데 그걸 또 오른발로 하는 바람에 좀 득점을 하지 못했지만 그 장면들을 만드는 데 있어서는 굉장히 좋은 장면이었다 생각하고 있습니다. 많이 아쉬운 장면이었기 때문에 다음에는 또 그런 상황이 생긴다면 또 골로 연결하지 않을까 하는 기대를 할 수 있는 선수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가 지금 두 번은 붙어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기대는 하고 있고, 그 선수들이 와서 우리 리그에서 얼마나 적응을 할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능력 있는 선수들이 온다는 것만으로도 리그를 생각했을 때는 굉장히 좋은 방향으로 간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우리가 전북 경기에 대해서도 논해야 될 부분들이 뭐냐면, 사실 우리한테 기대가 많았기 때문에 사실 실망도 좀 많이 했을 거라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결과는 우리가 겸허히 받아들이지만 다음에 우리가 경기했을 때는 저번 경기처럼 그렇게 되지는 않을 거라고 저는 확신하고 있고, 우리 선수들을 믿고 있기 때문에 다음에는 우리가 좋은 경기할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북이 좋은 선수들 데리고 와서 또 계속적으로 독주를 할 거라고 지금 하지만, 저는 또 전북이 아닌 또 다른 우리가 다른 팀과의 경기에서 결과를 가져간다 이러면 마지막까지도 우리가 전북에 견줄 수 있는 그런 리그를 계속적으로 이어갈 거라고 저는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 경기가 이제 매 경기 한 경기마다 이제 우리가 해야 될 일이기 때문에 지금 다가오는 인천전부터 우리가 또 승점을 쌓고 또 잘해야지 또 그런 기대를 한 번 더 또 우리가 받아서 경쟁을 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로테이션이라기보다 일단 최고의 몸을 가지고 있는 선수들이 일단 나갈 거고요.
무슨 경기에 어떻게 간다는 것보다는 지금은 현재 우리가 상대를 봤을 때 우리가 이길 수 있는, 그리고 몸이 좋고 또 우리가 전술적으로 우리가 그에 필요한 역할을 할 수 있는 선수들이 나갈 예정으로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모든 선수들은 다 경기를 나가고 싶어하는 마음들이 많고, 또 저번에 우리가 일주일에 3번씩 경기할 때 승점을 다 가져왔듯이 우리가 가지고 누가 나가도 자기 역할을 충분히 하고 있기 때문에 그걸 그때까지 우리가 우리 선수들이 계속적으로 몸 컨디션만 잘 유지한다 이러면 누가 나가도 잘 할 거라고 믿고 있기 때문에 로테이션보다는 <laughs> 일단은 최상의 몸을 가진 선수가 나가서 결과를 가지기 위한 그런 마음적인 준비도 되어 있는 선수가 나가야 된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